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소년의 세계 팟캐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자 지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민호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바로 사회적 규범이 우리의 습관 형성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맞아요, 민호 씨. 우리가 매일 하는 행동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질을 하고 학교에서 선생님께 인사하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습관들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사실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이라고만 생각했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의 초기 습관들은 대부분 주변 환경에서 모방하고 영향을 받아 형성된다고 해요. 특히 가족, 친구, 그리고 우리가 속한 사회의 문화적 기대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 이유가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사회적 영향 때문이라는 거군요.
정확해요. 사회학자들은 이것을 사회적 스크립트라고 부르는데, 이는 우리가 가족, 친구, 그리고 사회로부터 전해받은 일종의 행동 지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어른들께 인사할 때 허리를 숙여 예의를 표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이런 행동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배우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어릴 때부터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고 모방하면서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아, 이해가 되네요. 저도 어릴 때 부모님이 어른들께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따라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사회적 규범이 항상 명확하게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게 바로 중요한 점이에요. 사회적 규범은 종종 보이지 않는 규칙처럼 작용해요. 우리는 그것을 따르지만 실제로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군요. 그럼 이런 사회적 규범이 청소년인 우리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청소년기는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예요. 우리는 가족의 가치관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미디어에서 보는 행동 양식에도 큰 영향을 받아요. 예를 들어 특정 브랜드의 옷을 입거나 특정 음악을 듣는 것이 쿨하다고 여겨지면 그것을 따르게 되죠.
맞아요. 저도 친구들이 모두 특정 게임을 한다고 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도 시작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사회적 영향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겠죠?
물론이에요. 사회적 규범은 우리 사회가 조화롭게 기능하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공공장소에서 조용히 하는 것이나 차례를 지키는 것과 같은 규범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사회적 규범과 습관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민호 씨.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는지 의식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모든 사회적 규범을 무조건 따르기보다는 그것이 우리의 가치관과 일치하는지, 그리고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판적 사고가 중요하다는 말씀이군요.
정확해요. 사회적 규범을 이해하고 때로는 질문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것을 배웠네요. 우리의 습관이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사회적 영향의 결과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네, 그리고 이런 인식은 우리가 더 자율적이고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